네, 안녕하세요. 서싱트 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마대표입니다. 자, 오늘 서싱트 코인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근데 우리 오늘은 홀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긴급한 내용이 들어와서 방송하게 되었으니까 오늘 영상 집중하셔서 시청하시면 분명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이 서싱트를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던 고래들이 매집 이후에 펌핑시키려는 걸 포착했습니다. 자, 왜 고래들이 매집을 했냐라고 말씀을 드려보자면, 우리가 서싱트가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업비트에 신규 상장되는 코인들 특징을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서싱트처럼 상장 당일날 상장빔이 나와요. 근데 중요한 거는 3일에서 4일 정도가 지나면 거의 10개 중에서 8, 9개는 상장가 아래로 가격이 빠져버렸었거든요. 자, 근데 우리 서싱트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한동안 상승세가 꾸준히 이어졌었지만 살짝 내려오긴 했어요. 중요한 건 뭐다? 자, 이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반등 이후에 상장가 아래로 빠지지 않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러면 이런 내용들을 봤을 때 이 어떠한 매집 주체들이 서싱트라는 코인을 업비트라는 대형 거래소에 상장을 시키면서 가격을 펌핑시키려 한다라는 목적이 있을 수밖에 없다 봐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중요한 건 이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일지 시나리오인데, 자, 근데 이런 내용들은 제가 아니면 말고 이런 식으로 말씀드리는 것보다 이 서싱트 재단 측 백서 내용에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서싱트 재단 측 백서에서 발행한 이 총 발행량 중 유통되는 지분율을 써놓은 건데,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 우리가 이 이해관계를 살펴보는 건데, 자, 주요 기여자가 누구냐? 개발팀이에요. 개발자. 자, 그러면 이것도 역시 재단의 물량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여기 투자자와 재단 측에서 20%. 자, 그러면 딱 맞아떨어지게 이 50%를 재단과 투자자 측에서 가져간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봐야죠. 자, 이 재단과 투자자들은 왜 상장 당시에 바로 팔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 물량들을 가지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걸까? 자, 이런 내용들을 생각을 해봐야 되죠. 아, 그 이유는요, 이 lockup 때문입니다. 자, lockup이 뭐냐? 정해진 기간 동안 물량을 팔지 못하게 하는 제도예요. 그러면 이 재단 입장에서 봤을 때 lockup 해제 직전까지 낮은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나서 이 업비트라는 대형 거래소 같은 데다가 추가 상장을 한 다음, 자, 유통량을 증가시켜서 그들이 원하는 가격에 lockup이 해제가 될 때쯤 던지려는 생각이 있겠죠. 자, 그럼 그들의 시나리오를 생각을 해보고, 그러면 우리도 간단합니다. 이 lockup이 해제가 되는 일정에 맞춰서 뭐 매도를 진행한다 라고 하면 따라가면 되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 저 마대표가 누굽니까? 서싱트 코인 커뮤니티 초기 정보부터 재단 행사까지 깊은 관심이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재단 측과 세력들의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 이번 일정에 따라서 시장 참여자들의 수급이 쏠리는 구간, 이 구간에 대한 타점 정보를요, 드릴 겁니다. 자, 이 타점 정보라고 하면 어디가 저점이고 어디가 고점인지, 자, 이런 식의 대응 방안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이 해당 내용이 궁금하시다라고 하면 어떠한 금전 요구 절대로 없습니다. 다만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자, 눌러주셨다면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서싱트, 자, 이 서싱트라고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공유 드리기 전에 먼저 제가 파악한 내용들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유튜브 특성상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실 수가 있어서 해당 내용들은 가려놨고요. 자, 이 해당 내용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이번 일정 전후로 큰 움직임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구간과 그리고 이 시장 참여자들이 주목할 수밖에 없는 구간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싶지만 이게 아무래도 흔히 퍼지는 정보는 아니기 때문에 따로 좀 짚어드리려고 하고요. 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요, 서싱트, 자, 서싱트라고 보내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하루에도 조금씩이나마 여러분들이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급등 코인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소통방으로 들어오셔서 안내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선 공유 받으시는 방법부터 짧게 설명드려보자면, 자, 간단하게 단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 소통방 링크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아침에 추천드렸던 코인은 이 코박 토큰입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없는 장에도요, 만족할 만한 이 수치들이 나와주어서 오늘도 좋은 결과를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현재 코박 토큰은 시초가 대비 한 20% 정도 상승 중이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재미올 수 있는 코인들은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찾는 건 제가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두 눈으로 확인하셔서 내용을 좀 공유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소통방 내용 잠깐 확인해 보자면 이 퍼센테이지는 8에서 한 10% 정도 평균적으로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뭐 만약 더 이상 그 이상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더 이상 욕심내지 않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선에서 결과를 보는 걸 목표를 하고 있고요. 왼쪽에 보고 계시는 내용은 제 소통방 통해서 실제로 매매하고 있는 내역들입니다. 자, 더 자세하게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 직접 단타, 자, 단타라고 발송해 주시면 이렇게 문자 안내 받으신 다음 소통방 링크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와서 구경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뭐 물려 있다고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이렇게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뭐 출근하시기 전에 혹은 업무 보시면서 바쁘시니까 간단하게 이 공유해드리는 내용들만 확인을 하셔도요, 정말 초등학생도 못 따라오지 않는 간단하게 간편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그렇다고 해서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절대 아닙니다. 100% 무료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니까요. 빠르게 소통방 문자 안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자, 필요하신 분들은 간단하게 단타, 자, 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소통방 링크와 급등코인 추천 같이 한번 드려볼 거고요. 뭐 방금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비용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내용 공유 받으신 다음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문자 발송하시기 번거로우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문의 남기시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설명란 보시면요. 문자 발송 없이 간단하게 문의하기라는 링크를 남겨두었는데요. 자, 해당 링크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크립토월드 트레이딩과 함께 코인 졸업하기라는 게 나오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 각 항목을 읽어보시고 이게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하면 체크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요. 연락받아보실 핸드폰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완료가 되시니까요. 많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